호세아 3장 1절에서부터 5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아멘. 최근 미국에서 큰 대형 사고가 하나 있었죠. 그것은 아파트가 붕괴되는 사고였습니다. 아파트 붕괴로 참 많은 사상자가 났는데요. 78명의 사망자가 나왔고 62명이나 되는 실종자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붕괴 사고로 인해서 참 안타까운 소식이 들렸는데 그 가운데 더 안타까운 소식이 이 붕괴 사고 가운데서 있었습니다. 그것은 59년 동안 한결같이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살던 노부부가 구청에 살고 있었는데 이제 실종자들을 수색하다 보니까 이 노부부가 침대에서 나란히 누워서 마지막 운명을 같이 했다는 그런 안타까운 소식도 들렸습니다. 그 노부부에 대해서 추억하는 그 자녀들의 얘기가 참 가슴을 아프게 했습니다. 그것은 이 두 부부가 살면서 지금까지 너무나 화목하게 한평생 59년을 그렇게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서로 이런 농담을 했답니다. 여보, 나는 후라이 하나도 제대로 못하는데 당신이 먼저 떠나면 어떡하지? 아내가 또 남편한테 여보, 나는 고지서 한 장도 제대로 처리 못하는데 당신이 먼저 떠나면 어떡하지? 그러면서 서로 농담하면서 그렇게 화목하게 지내셨대요. 그런 부부의 모습을 가까이에 살고 있는 아들이 매일같이 부모를 이제 조석으로 방문을 하면서 이 아들네 부부가 이 부모님 사랑하는 모습이 너무나 너무나 그렇게 아름답게 사랑하는 것을 보며, 아, 우리도 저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저렇게 늙어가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며 살았다는데, 그런 부모가 한날 한시에 이 비극적인 사고로 돌아가셨다는 것을 너무나 안타깝게 생각하는 그런 뉴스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요즘에는요, 59년 동안 같이 살아간다는 것은 참 경이로운 일입니다. 먼저 누가 돌아가실 수도 있어요. 또 그 사이에 좋지 않은 일로 헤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검은 머리가 파뿌리 되도록 사랑하겠다라는 그 약속들은 요즘 시대에는 그렇게 믿을 만한 그런 얘기가 아닌 것처럼 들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갑자기 옛날에 나훈아 씨가 불렀던 사랑의 배신자라는 그런 노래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여러분, 그 노래 잘 아시죠? 예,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그 가사의 내용이 보니까 이렇더라고요. 얄밉게 떠난 니마, 내 청춘 내 순정을 짓밟아 놓고 얄밉게 떠난 니마, 더벅머리 사나이에 상처를 주고 너 혼자 미련 없이 돌아서서 가는가? 배신자여 배신자여 사랑의 배신자여. 참 그런 배신하는 일들이 요즘에는 너무나 비일비재하게 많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랑한다고 영원토록 당신만 사랑한다고 말하는 거 잘 믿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해 보면 너무나 뻔뻔스러운 사랑의 배신자 한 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고멜이라는 한 여인입니다. 이 고멜이라는 이름의 뜻은 여러분 완전하다 그리고 끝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고멜이라는 이름처럼 호세아와 고멜의 관계는 이제 끝이 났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고멜이란 여인, 한 여인을 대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이 여인을 빗대어서 다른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호세아 3장 1절에서 말씀을 합니다. 호세아 3장 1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고멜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음녀된 여인을 말하는 것이에요. 고멜이라는 한 여인으로 칭해지는 음녀된 여인과 같은 이스라엘을 상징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들이 어떻게 배신을 했느냐? 오늘 호세아 3장 1절 말씀에 보면 타인의 사랑을 받아가지고 배신했다고 그랬어요. 그럼 그 타인의 사랑이 어땠는가? 두 가지로 말씀을 합니다. 하나는 다른 신을 섬겼다 그랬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건포도 과자를 즐겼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신한 이유는 다른 신을 더 좋아하고 사랑하게 되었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것과 더불어서 그 다른 신, 남편처럼 여겼던 그 다른 신이 내가 지금 너희 남편보다 더 많은 건포도 과자를 즐기게 해주겠다. 그 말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정도가 되면 꼭 아침 드라마, 막장 드라마 하나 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침 드라마의 일반적 내용이 이런 거예요. 두 남녀가 서로 사랑해서 만나가지고 가난한 가운데서도 열심히 노력해서 삽니다. 남편이 이제 공부를 잘해가지고 아내가 열심히 뒷바라지를 해서 남편 사법고시 패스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드디어 고생고생해서 사법고시 패스를 했습니다. 이제 고생 끝, 즐거움만 있을 것처럼 생각을 했는데 아니다 다를까 그때부터 배신이 시작되는 겁니다. 사법고시 패스한 사람의 부와 그리고 명예를 더 가져다 줄 수 있는 한 여인을 만나 사랑하는 여인을 배신하고 그 여인과 사귀게 되고 또 살게 되죠. 그러다 보니 이 버려진 여인은 분노를 품게 돼서 이제 정신을 차리고 열심히 살아서 이 전에 사랑했던 그 남자에게 복수를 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죠. 그리고 나중에 이 남편이 어떻게 됩니까? 비극적인 최후를 맞는, 여러분, 그것이 요즘 아침 드라마에서 나오고 있는 이 막장 드라마의 보통 내용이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성경 말씀에 보면 이런 막장 드라마 같이 펼쳐져야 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배신하고 떠난 고멜과 같은 여인, 음란한 여인과 같은 이스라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결코 이런 막장 드라마를 기획하고 계시지 않으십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정말 복수해도 시원치 않을 이런 이스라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원하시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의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라고 말씀을 합니다. 호세아 3장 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아니하시는 이유는 내가 그들을 사랑한다. 내가 아직도 그들을 너무나 사랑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이 다른 신을 섬기고 그 신이 그에게 더 많은 건포도 과자를 줄 것이라고 믿었던 그것에 대해서, 그 이스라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 사랑하는 마음을 잊지 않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 막장 드라마 얘기를 했지만요, 이 막장 드라마 마지막에 보면 참 안타까운 이야기가 하나 등장합니다. 그것은 이 자기를 버린 남자가 회개하고 그 자기의 죄에 대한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그러보면 이 사랑하던 여인이 마음이 잔해진 연민의 마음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 연민의 마음이 바로 사랑의 마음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이런 연민의 사랑의 마음을 늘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결코 그 사랑이 떠나가기를 원치 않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를 보십시오. 이스라엘 역사는 배신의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배신했을까요? 여러분, 그것은요, 신명기 26장 7절에서부터 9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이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아멘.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명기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신 것에 대해서 회고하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그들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시는 대모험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이스라엘의 배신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그 배신의 양상은 어땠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강권적인 사랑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이끌어내서 그들에게 매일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면서 들어갈 준비를 시키셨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지켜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그들 눈앞에 사라지자 곧바로 하나님을 배신했습니다.
그들이 품속에 깊이 감추어두었던 금가락지, 금귀걸이, 금목걸이 같은 것을 다 꺼내가지고 그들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낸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금송아지 우상이 뭔지 아세요? 그 금송아지 우상이요, 바로 애굽에서 풍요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하는 금송아지 우상이었습니다. 그걸 가져다가 그대로 세워놓고 이것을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배신하였습니다. 또 금송아지 우상은 또 나타납니다. 나중에 이스라엘이 나라를 세우고 서로 싸웠어요. 나라가 갈라졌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이 남유다 왕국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자기의 백성들이 예배하는 것이 싫었어요. 그래서 그 싫은 욕심 때문에, 그 마음 때문에 단과 베델에 또 금송아지 우상을 세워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라고 했어요. 또 하나님을 배신하였습니다. 자, 오늘 호세아 선지자가 증거하고 있는 여로보암 2세 때 왕도 마찬가지예요. 금송아지 우상이 사라졌을까요? 단과 베델에 세운 그 우상이 사라졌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계속 존재하고 또 그곳에 늘 자기가 하나님처럼 그 금송아지 우상에 예배를 하였는데, 그것과 더불어 이제는 바알과 아세라 신까지 모시고 그들이 자기에게 더 많은 건포도 과자를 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며 하나님을 또 배신하였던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역사는 계속해서 거듭난 배신의 역사였습니다. 도저히 두고 볼 수 없는 짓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오늘 호세아 선지자에게 하시는 말씀은 딱 하나입니다. 내가 그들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보면 하루하루 살면서 하나님을 멀리 떠나는 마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을 늘 가지고 계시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호세아 3장 3절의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아멘. 두 번째 이유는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너를 사랑하는 그 마음을 내가 영원토록 변치 않겠다 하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대리자 호세아 선지자를 세워가지고 배신하고 떠난 그 아내 고멜을 데려오게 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셔요. 그를 다시 데려와 사랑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도저히 사람으로서는 하기 힘든 일이죠. 그러나 호세아는 그 말씀에 순종하여 그의 아내 고멜을 데려옵니다. 그냥 데려온 것이 아니에요. 이미 물질적으로 노예처럼 고멜은 예속되어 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본다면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의 값을 치르고 데려옵니다. 이렇게 값을 치르고 데려왔다는 것은 아내 되었던 고멜을 노예처럼 부려도 되는 거예요. 마음대로 해도 됩니다. 그러나 결코 호세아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여러 날 동안 당신과 함께 지낼 것입니다. 그러니 다시는 음행하지 말고 다른 남자를 따라가지 마십시오. 나도 당신에게 이 말한 그대로 변치 않고 지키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호세아 3장 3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시겠다는 마음을 영원토록 변치 않겠다. 오늘 호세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돌아오는 거예요. 배신하더라도 돌아오는 것입니다. 고멜이 또 나가서 다른 남자를 사귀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도 호세아가 그곳에 변치 않고 있으니 다시 돌아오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변치 않는 사랑의 마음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무리 하나님을 떠난다 할지라도 다시 한번 회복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게 결단하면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 보면요, 참 변하지 않는 것 때문에 우리 마음의 평안을 누릴 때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으로부터 한 25년 전쯤에 살았던 그 동네를 예전에 한번 25년 만에 가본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이 아니라 몇 년 전쯤에 가본 적이 있었는데요. 어렸을 때에 이 초등학교 졸업했던, 그리고 그 동네에 살았던, 제가 자라났던 그 동네를 한번 방문해 본 적이 있었습니다. 심방으로 그 근처에 심방이 있어가지고 시간을 내어 그 동네를 한번 가봤어요.
과거에 내가 있었던 그 동네, 그렇게 숨바꼭질하고 놀았던 그 동네가 과연 어떨까? 그렇게 기대하는 마음으로 갔습니다. 차를 타고 쭉 지나가는데 제가 길을 잃어버렸어요. 왜 잃어버렸느냐? 너무나 많이 변해가지고 도저히 예전에 생각했던 그 생각대로 길을 찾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너무나 바뀌어버린 그 모습이 낯설었어요. 그래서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야, 다시는 여기에 올 수 없겠구나. 다시는 올 수 없겠구나. 와봤자 내가 갖고 싶었던 그 과거의 추억들이나 모든 것들은 하나도 남아있지 않은 이곳에 다시는 올 수 없겠구나. 그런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멀리 떠나 있다 할지라도 고향을 찾는 이유가 뭡니까? 그곳에서는 변치 않는 무언가가 있기 때문이에요. 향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아마 여기 오래 사셨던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멀리 타지에 갔다가 다시 고향에 돌아온 분들에게 마음을 물어보십시오. 어떠는지. 그곳에 가보면 늘 변치 않게 기다리는 부모님이 계시고 고향의 친구들이 있는 겁니다. 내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 때 그곳에 방문해 보면 그냥 그곳에 가가지고 잠만 한숨 자더라도 마음의 위로와 평강을 얻을 수 있는 바로 고향이 있다는 거예요. 변치 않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마음의 고향이 되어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매일같이 하나님을 배신하는 삶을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변함없는 사랑을 가지고 우리를 맞이해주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것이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서 참 변치 않는 믿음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갑니다. 세상이 참 힘들고 어렵더라도 교회에 나와서 예배 한번 드리고 찬송 한번 부르면 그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하나님께 주신 그 평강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우리는 늘 바라보면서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 계심을 믿으십니까? 그 변치 않는 사랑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걸 믿으신다면 여러분의 간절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십시오. 하나님 한 주간 살면서 하나님 참 배신한 삶을 살았습니다.
고멜과 같이 하나님 떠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내어놓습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그 위로하심으로 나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그때 변치 않는 하나님을 향한 그 신뢰하심이 여러분 마음속에 큰 은혜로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호세아 3장 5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이 뻔한 막장 드라마 같은 이야기를 원치 않으시는 마지막 이유, 그것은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소망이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절대로 버리지 않으시고 늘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속 깊은 곳에 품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소망의 마음입니다. 이스라엘이 늘 배신하고 하나님을 떠난다 할지라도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소망이 늘 있기 때문에 변치 않은 사랑으로, 변치 않은 믿음으로 그들을 기다리고 기대하고 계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소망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 대한 한 가지 기쁜 소식 알려드릴까요? 우리나라가요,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공식적으로 전 세계가 인정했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이 유엔의 UNCTAD라고 하는 유엔 무역개발 회의가 있는데 이 기구가 1964년부터 시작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기구가 시작된 이후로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이 유엔이 공식적으로 선포한, 무역회의에서 선포한 나라가 유일한 나라, 대한민국이라고 합니다. 너무나 감사하지 않습니까? 1950년 동족상단의 비극으로 인해서 완전히 폐하가 된 이 나라가 국민들의 노력으로 또 기도하는 하나님, 그 그리스도인들의 간절한 기도와 노력의 결실로 후진국에서 선진국이 되었다고 온 세계가 선포한 거예요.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유일무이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유일무이한 일에 대해서 전 세계 각국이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게 딱 한 가지 있어요.
그것은 앞으로 개발도상국이, 아, 저 대한민국과 같은 나라가 되면 되겠구나. 저런 대한민국과 같이 저 나라를 모델 삼아서 우리가 소망을 품을 수 있겠구나. 우리도 비록 지금 가난하지만 선진국이 될 수 있겠구나. 대한민국을 보고 그렇게 소망을 품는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다. 과거에 그들과 늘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그 사랑의 모습으로 함께 신뢰하고 믿었던 그 과거의 영광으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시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간절한 기대와 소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소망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언제나 우리를 떠난다 할지라도 다시 돌아올 것이라는 간절한 기대와 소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그 사랑, 믿음, 그 소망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것을 믿으신다면요, 고멜과 같은 우리 삶이라 할지라도 주님 앞에 나와서 간절히 회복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진정한 위로의 그 하나님이 되어달라고, 우리가 늘 기댈 때 늘 기댈 수 있는 하나님이 되어달라고, 여러분의 가장 아픈 마음, 세상에서 늘 배신당하고 멸시당하고 힘들고 어려운 것이 있더라도 늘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평강을 주시는 사랑 많으시고 신뢰할 만한 우리 하나님이라고 늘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 마음을 위로하시고 오늘 고멜과 같이 배신한다 할지라도 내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까? 하는 그 호세아 마음같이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한 주간 동안 여러분 열심히 살아가십시다. 진짜 최선을 다해 살아십시다. 비록 실족하고 넘어진다 할지라도 다시 일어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믿음과 소망이 여러분 가운데 있음을 기대하면서 늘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